안녕, 린과 티니핑 친구들, 린이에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차캐핑의 불운의 도장이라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게 뭐냐고요? 짠! 전 집에 차캐핑 피규어가 없어서 이렇게 종이 인형으로 만들었어요. 이미지를 출력하고 싶었는데, 근데 차라리 그냥 인터넷에서 출력하는 것보단 제가 갖고 있는 색칠놀이에서 갖고 있는 게 더 좋더라고요. 짜잔! 내가 오늘 영상 찍는 거 도와줄게. 우리 친구 중 차캐핑 좋아하는 친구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et's go! 나나나나나. 어? 의부가 자, 삐뽀핑 내가 도와줄게. 뜨거. 고마워, 뜨거핑. 짜짜. 참 잘했어요. 어? 뭐지 이 도장은? 뜨거핑 왜 그래 삐뽀? 어, 아니야. <laughs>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빨리 핑 하츄핑. 너 오늘 왜 그렇게 기분이 좋아 빨리? 그러게 엄청 좋아 보이네. 사실 내가 오늘 삐뽀핑이 침대 옮기는 걸 도와줬는데 누군가가 나한테 참 잘했어요 하고 도장을 찍어주더라고. 그래서 자꾸 행운 찾아오지 뭐야. 정말? 아무래도 차캐핑인 것 같은데? 어? 차캐핑이라면 나 착한 아이에게 행운의 도장을 찍어주는 그 티니핑? 그 시즌 5년 나오는 애잖아. 맞아. 차캐핑이 오랜만에 여기 놀러왔나 보네. 츄. <laughs> 아무튼 차캐핑한테 고맙다고 전해줘요. 응. <laughs> 그럼 우리 차캐핑 찾으러 가자. 그래, 오랜만에 인사라도 하지 뭐. 달콤핑 하우스. 아, 잘 잤다. 새콤핑은? 새콤핑 하우스. 아, 잘 잤다. 어? 뭐야, 너 먼저 일어나 있었네. <laughs> 그러게. 잘 잤어? <laughs> 달콤핑. 어? 우리 이제 뭐 해야 될까? 글쎄. 아, 맞다. 응? 사실 내가 요즘 좀 보석 스티커 모으고 있는데. 그래? 어? 어? 패션핑! 오, 새콤핑, 달콤핑. 안녕, 패션.
내가 만들어준 옷은 여전히 화려하네, 패숑. <laughs> 그럼 왜 그러고 있어? 요즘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 패숑. 그래? 우리가 도와줄까? 진짜 패숑? 일단은 자, 잘 봐. 먼저 평상시에 네가 자주 만드는 화려한 옷에다가 약간 포인트를 또 넣어주고 치마에는 레이스하고 하트 무늬를 좀 넣어주는 거지. 그게 괜찮네. 고마워, 패숑. <laughs> 참 잘했어요. 어? 응? 새콤핑 뭐지 도장이? 글쎄. 새콤핑 달콤핑. 어? 어? 빨리핑 하츄핑 무슨 일이야? 혹시 너희들 차캐핑이라는 티니핑 봤어? 차캐핑? 응. 착한 일을 하며 행운의 도장을 찍어주는 티니핑이야. 어? 우리 방금 패션핑 도와줘서 도장 받았는데? 그 참 잘했어요 하는 목소리가 차캐핑이었나 보다. 그래? 오호, 그렇군. 그러면 나도. 아, 역시 여긴 착한 티니핑들이 많구나. 어? 저게 뭐지? 원래 지켜봐야겠다. 어디 보자. 먼저 이렇게. 맞다. 오늘 급한 일이 있었지. 가야겠다. 어머, 여기 왜 쓰레기가 있을까, 삐짐. 내가 다 버려야지. 어? 쟤 뭐 하는 거지? 나 왜 이렇게, 엄마야. 난 왜 이렇게 착할까, 삐짐. 어? 어? 찾았다! 이방아, 나한테 엄청 착한 나한테 도장 찍어줘. 넌 장난을 쳐서 안 돼. 나쁜 아이는 도장 안 찍어줘. 그게 바로 내 규칙이야, 착해. 뭐라고? 너무해. 나 삐질 거야, 삐짐. 알았어, 도장 찍어줄게. 쾅! 아싸. Yes. 그러면 나는 여기다가 함정을 팔아야겠다. 여기 잡히는 애가 있으면 바로 그 도장을 뺏어서 내가 운을 좋게 만들어야지. 여기 숨어서 지켜보자. 나나나나나. 어, 아, 야, 어? 뭐야 이게? 이게 뭐지? 아우, 이거 누가 설치해놓은 거야? 나야. 어? <laughs> 삐짐핑, 이거 어서 풀어줘. 아니, 난 너한테 확인할 게 있어. 슈!
아니야, 아니야. 삐짐핑, 그렇게 무섭게 다가오지 놀랐잖아. 어? 왜? 뭐야, 안 찍혀있잖아. 뭐가? 난 네가 행운의 도장이 찍혀있는 줄 알았는데 너무 실망이다. 뭐? 그럼, 야, 그럼 됐지. 나 이제 풀어줄래? <laughs> 너무해. 나도 이제 운이 좋아지겠지. 어? 우와! 보석 스티커네? 우와, 예쁘다. <laughs> 난 운이 좋다니까. 어? 아, 여기 있었네. 삐짐핑, 네가 내 보석 스티커 찾아줬구나. 고마워. 어? 뭐야, 내게 아니었어? 아니야, 이건 그냥 한 번의 운명일 거야. 나도, 자, 그러면 오늘 새콤핑과 달콤핑에게 놀러 가볼까? 똑똑똑, 새콤핑 같이 놀자. 아무도 없나? 그러면 달콤핑 우리 같이 놀자, 삐짐. 뭐야, 아무도 없잖아. 헤, 나무해. 나 삐질 거야, 삐짐. 그런데 아까 빨리핑한테 했던 행동 좀 미안하네, 삐짐. 아니야. 뭐 그래, 뭐 거기 걸린 빨리핑이 바보지. 어? 어? 뭐 하고 있었지? 으아! 으. 아야야, 아파, 아파, 삐짐. 아, 아파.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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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어? 환자 발견! 즉시 치료 개시 비보. 으아, 잠깐만, 삐짐. 잉, 안 아픈데, 삐짐. 그냥 넘어진 거라고. 누워있어. 잉. 삐짐핑, 넌 뚝뚝 병에 걸린 거야. 어? 그게 뭔데, 삐짐? 그게 무슨 병이냐면 넘어져서 발뼈가 부러진 걸 말해, 삐뽀. 뭐? 그래서 왕주사를 놔줄게, 삐뽀. 뭐? 왕주사? 싫어, 싫어, 싫어! 으, 티니핑 병원 두 번 다시 안 와. 근데 이상하네. 난 차캐핑에 도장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행운이 없는 거지? 이상하네. 야, 어? 차캐핑, 왜 난 행운이 없는 거야? 왜라니. 아까 전에 일부러 네가 그 행동을 했으니까 그래. 내 도장은 아주 착한 아이한테는 행운을 주지만 나쁜 아이한테 도장을 찍어주면 불운이 찾아와. 뭐라고? 그래서 네가 하루 동안 행운이 없는 거야. 얼른 반성하고 이 꿈에서 깨어나. 안 돼!
아, 꿈이었구나. 놀래라. 어, 삐지핑 일어났어? 응. 너희들 뭐 찾고 있어, 삐짐? 응. 내가 달콤핑한테 주기로 했던 보석 스티커가 없어졌어. 어? 나 그거 어딨는지 알아. 정말? 어딨는데? 자, 이거 맞지? 우와, 우와, 고마워, 삐짐핑. 삐짐핑, 너 정말 착한 티니핑이구나. 응, 어? 삐짐핑의 속마음. 내가 착한 티니핑이라고? 왠지 뿌듯해져. 참 잘했어요. 어? 이 도장은 설마... 삐짐핑? 이렇게 꿈에서 깨어나서 네 잘못이 얼마나 큰지 알았지? 일어나자마자 착한 짓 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착한 짓 많이 해서 행운이 많길 바랄게, 착해. 고마워, 차캐핑.